안녕하십니까. 5월 1일 화요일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경찰이 어제 인천국제공항공사를 전격 압수수색했습니다. 인천공항공사는 지난 2016년 위험물터미널 운영업체와 임대차 재계약을 맺으면서 임대료를 깎아줬는데 이 과정에서 공사 직원들이 개입한 의혹, 그러니까 배임 혐의를 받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 끊겼던 인천 제주 항로 여객선 운항이 내년 하반기 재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인천지방해양수산청은 인천 제주 여객항로 사업자로 대저건설을 선정했는데 세월호보다 3.6배 큰 2만 4천 톤급 여객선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한편 경기도교육청 남부청사 현관에 설치됐던 세월호 합동 분향소는 어제 이재정 교육감의 분향을 끝으로 4년 만에 철거됐습니다. 판문점 선언 이후 남북 경제협력 사업이 경기 강원도 접경지 통일경제특구와 개성공단 위주로 전개될 움직임을 보여 인천시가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강화 교동도에 추진 중인 평화산업단지를 통일경제특구에 포함시켜줄 것을 정부에 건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시가 지역 숙원인 송도 테마파크 사업에 대해 정해진 기한 안에 사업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했다는 이유로 사실상 사업 중단 결정을 내렸습니다. 사업 시행자인 부영그룹은 8천억 원대 사업비를 들여 지역 인프라를 구축하고 일자리를 창출하려던 사회공헌 계획이 물거품될 위기에 놓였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송도 테마파크 사업이 중단되면 송도 유원지 일대는 또다시 도심 속 흉물로 방치될 전망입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 인천 22도, 수원 24도, 의정부 23도, 인천 경기 미세먼지 한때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인천일보 지면과 홈페이지, 모바일 서비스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이었습니다.